블루시그널은 창업 초기부터 사회적인 문제, 특히 교통 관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기업입니다. 교통 문제 중에서도 혼잡이나 사고를 줄여줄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을 개발하고 연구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교통 관련 데이터는 영상과 여러 가지 다양한 데이터들이 있는데요. 저희 블루시그널은 텍스트 데이터, 즉 센서나 여러 가지 교통 관련되어 있는 디바이스에서 올라오는 데이터하고 CCTV와 같은 영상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데이터들을 분석하고 연구해서 앞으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교통 상황들을 미리 예측하고 알아내서 교통 혼잡이나 사고를 줄일 수 있는 정보로 활용하고 있는 그런 분석 솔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블루시그널은 교통 관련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예측합니다. 그러한 정보를 교통 관련 인프라나 또는 교통과 관련되어 있는 산업에 그런 솔루션을 제공하게 되는데요. 그 적용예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신호등 같은 경우는 이러한 미래 정보를 활용해서 가장 교통이 혼잡한 지역에 효율적으로 신호를 제어할 수 있도록 해주고요. CCTV 같은 경우는 몇 초 후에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위험한 상황들을 미리 예측을 해서 CCTV가 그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경고를 해주는 등으로 활용이 많이 되게 됩니다. 특히 신호등과 CCTV 같은 경우는 국내외적으로 여러 가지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고 실질적으로 국내외적으로도 프로젝트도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이러한 미래 예측 정보 같은 경우 특히 자율주행 차량이나 모빌리티 등으로 활용이 많이 갈 수가 있는데요. 그 예는 스몰 모빌리티나 아니면 실제 자율주행 차량이 좁은 골목이나 아니면 예상치 못했던 상황이 발생했을 때에 우리 기술을 활용하게 되면 미리 발생할 수 있는 상황들을 미리 예측을 해서 준비할 수 있고, 자율주행 차량이 좀 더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정보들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 저희 블루시그널은 이와 관련되어 있는 여러 가지 산업에 대한 프로덕트들을 더 추가적으로 개발하고 있고, 시간이 지나면서 저희들은 좀 더 강하고 혁신적인 제품들을 많이 개발하게 될 것입니다. 이럴 때에 여러 가지 산업에 함께 적용하면서 더욱더 고도화되고 전문성 있는 기업으로 성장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미래교통 상황 예측 정보는 우리가 다양한 형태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앱 형태로도 서비스를 하고 있고 실제 기관이나 필요한 시스템에 직접 적용하는 부분의 프로덕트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 예가 CCTV에 대한 나비박스라든가 교통 예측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일반인 앱 서비스인 플랜B 서비스, 그리고 여러 가지 교통 상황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관제 시스템, 이러한 것들로 제품군이 있는데 앞으로 저희는 이러한 제품들을 고도화할 뿐만이 아니고 이러한 제품들을 가지고 해외에 필요한 기업들이나 기관에 수출을 통해서 저희가 좀 더 다양한 적용 범위와 나라들을 확장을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블루시그널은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스마트 시티나 자율주행 산업에 함께할, 협력할 회사를 찾고 있습니다. 국내외적으로 저희 미션과 저희 산업을 함께할 기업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블루시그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